안녕하세요. 대성수석입니다. 어, 이 수석은 전주천 미석입니다. 길이가 십육 정도 됩니다. 높이는 칠 센티미터, 두께는 육 센티미터입니다. 이 부분이 뽀록 나왔고요. 봉우리, 산 봉우리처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생겨가지고 나와 있고요. 미석으로 어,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이렇게 감상을 할 수도 있고, 지금 물을 뿌리지 않은 상태입니다. 전주천 섬진강 상류에서 나오는 미석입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이와 같이 이렇게 미석이 아름답습니다. 밑자리도 이렇게 있습니다. 이거를 그냥 입속으로 자대를 짜도 되고요. 이렇게 수반에 이렇게 놓고 볼 수도 있겠네요. 깨끗하고요. 수, 어, 수마가 싹 됐고요. 전주천 섬진강 상류 지역의 미석입니다. 물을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